안녕하세요. NOV4WORLDⓔ 이번 컨텐츠는 조이시티 대 해피시티를 준비해봤습니다. 조이시티 설명회, 해피시티 설명회 영상을 업로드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또 뭔가 재밌는 게 있을까 하다가 이 조이시티와 해피시티 어떤 것이 같았고 어떤 것이 달랐는가 본격적으로 비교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쉽도록 제가 이 이미지들을 정리해서 만들어 봤어요. 이 이미지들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서비스 역사에 대해서 보면 이천 년 팔월에 조이시티의 베타 서비스가 시작이 됐고요. 이천일 년 사월에 정식 서비스를 출시하게 됐습니다. 원래 계획은 정식 서비스를 출시하면서 월 삼천 원 정도의 이용료를 받을 예정이었다고 해요. 이 당시 무료 온라인 게임이 우후죽순 나오기 시작하던 때여서 무료 서비스로 바뀌게 된 것 같습니다. 이미 정식 서비스가 시작할 때는 충분한 유저가 모여있던 상태였고 어느 정도 업데이트도 진행이 되던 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시기에 광고 모델로 양동근을 섭외해서 잡지 광고나 무료 씨디 배포 등 홍보 활동을 했었고요. 그 이후 이천일 년 팔월에 해피시티의 베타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 거의 곧바로 이천일 년 시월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고, 해피시티 이미지와 또 잘 맞는 스페이스 A를 광고 모델로 사용하면서 홍보를 했었습니다. 해피시티의 자기 방에 들어가면 이 스페이스 A의 어게인 멜로디가 흘러나오게 됐죠. 한 이천사 년 정도부터 조이시티가 게임을 방치하기 시작하고 이천팔 년 시월에 서비스를 먼저 종료했고요. 해피시티는 이때까지 업데이트가 좀 활발하게 되다가 이천십사 년 유월에 서비스를 종료했습니다. 벌써 십 년이 됐네요. 우선 조이시티는 당시 레드문, 워바이블 등을 개발했던 제이씨 엔터테인먼트에서 개발하고 서비스를 했었고요. 가입자 이백만 명까지 달성하는 등 십 대, 이십 대에게 주목받으면서 이후에 매니아적인 인기를 끌었던 비전투 생활 게임이었고, 해피시티는 이 조이시티의 시스템 전반적인 부분을 가져와 다른 세계관으로 만들어진 자매격의 게임이었어요. 우리에게 친숙한 케이티엔지, 담배인삼공사의 사내벤처, 어, 당시에는 드림포트였는데 나중에 이노디스로 이름을 바꿨던 걸로 기억하고 여기서 서비스를 했었습니다. 조이시티와 해피시티의 차이점을 비교하기 전에 공통점부터 살펴볼까 하는데요. 당연히 조이시티의 대부분을 가져왔던 해피시티이기 때문에 같은 부분이 많았는데, 우선 기본 인터페이스, 요 특이한 모니터 모양의 요 인터페이스가 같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멀리서 보면 저게 조이시티인지 해피시티인지 잘 모를 수도 있었어요. 그 유저의 성별에 따라서 남녀로 구분이 되는데 각각 세 가지의 아바타, 총 여섯 가지 아바타가 있었는데 이 선택하게 되는 아바타도 같았고요. 원래 아이큐, 에스큐였다가 시민 등급으로 바뀌게 된 이 레벨 시스템도 같았고, 어, 일곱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 직업 시스템, 직업 활동도 모두 같았습니다. 부가적인 컨텐츠는 마녀를 통해서 마법요리를 한다거나 대화방을 만들어서 미니게임을 할 수 있다거나 오엑스 게임장에서 오엑스 게임도 할 수 있었던 그런 부분도 비슷했고요. 기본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옷이나 직업 아이템, 그리고 고급 아이템, 리치빌이라든지 캐시 아이템 등등 같은 아이템도 굉장히 많았죠. 조이시티의 서버는 에메랄드랜드, 사파이어랜드, 루비랜드 이렇게 나뉘게 되고요. 음, 에메랄드랜드가 가장 유저가 많았었는데 한창 인기 많을 때 기준으로 사파이어랜드도 꽤 유저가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해피시티는 처음에 루나랜드라는 하나의 서버로 운영이 되다가 달랜드로 바뀌고 별랜드, 해랜드가 추가가 됐고요. 별랜드는 십팔 세 이상 유저만 접속이 가능한 서버였습니다. 해피시티 같은 경우는 좀 압도적으로 달랜드에 유저가 많이 쏠려 있던 모습을 보였었어요. 조이시티의 배경은 이 조이별이란 곳이 이유 모를 천재지변으로 아주 작은 땅덩어리들만 남게 되었고 그곳에서 새로운 문명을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기본 설정이 있고요. 반면 해피시티는 현실에 존재하지 않지만 다른 시간, 다른 차원에 존재할 모습을 표현했다고 해요. 그래서 해피시티에서는 칠십, 팔십 년대 혹은 근미래 이천삼십 년대 도시까지 공존하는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를 한정으로 하고 있다는 특징이 또 있었어요. 두 게임의 아바타가 동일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각자의 세계관에 맞게 배경 설정이 조금 차이가 나게 됩니다. 무찬이 같은 경우는 골목대장이고 씩씩하다, 아련이의 동생이다 라는 설정이 동일하고요. 강다리는 엉뚱하면서 터프가이라는 기본 설정이 있는데 조이시티에서는 나연이를 좋아하고 반면 해피시티에서는 아련이를 좋아한다는 설정이 있고, 백댄서가 꿈이면서 숨겨진 엄청난 마법의 힘을 가졌다는 설정도 추가가 됐어요. 대박이 같은 경우는 쿨하고 샤프한 성격인 약간 키다리 아저씨 같은 느낌은 두 게임 다 동일한데, 조이시티에서는 아련이에게 관심을 갖고 있다는 설정이고 해피시티에서는 나연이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피시티 최고의 아이큐를 가진 마법사라는 설정까지 있습니다. 미단이 같은 경우는 새침대기면서 애교쟁이이고 강다리와 앙숙이면서 무찬이를 좋아한다는 기본 설정이 있고요. 해피시티에서는 이 부잣집 딸이라는 설정이 추가가 됐어요. 나연이 같은 경우는 학교 최고의 아이돌이고 강다리와 같은 반이면서 호감을 갖고 있고 대박이를 연예인처럼 선망한다는 기본 설정이 있는데, 해피시티에서는 소녀 가장이지만 좀 씩씩하다 이런 설정이 추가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련이는 약간 매력적인 용모와 다르게 푼수이면서 정이 많다는 설정에 대박이를 좋아한다는 설정인데요. 나연이와 강다리의 학교 선생님이라는 설정이 추가가 됐고, 해피몬을 트레이닝하는 분야에서 강력한 능력을 보인다는 설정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조이시티에서는 이 아바타들의 관계를 가족적인 느낌으로 표현한다면, 해피시티에서는 무찬이와 미단이보다는 나머지를 중점으로 러브라인을 좀 강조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각 게임의 아바타 원화 역시도 차이가 있는데, 조이시티 같은 경우는 인게임과 흡사하면서 그 당시 쓰리디 게임 특유의 찰흙으로 빚은 듯한 그런 면모가 강조되는 것 같고, 해피시티 같은 경우는 원래 캐릭터를 좀 새롭게 재해석한 느낌을 보여줘요. 조금 더 현실적이면서 친숙한 느낌도 살짝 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도시를 비교해 볼 텐데, 조이시티는 동화적이고 동글동글한 느낌의 테마별 도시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쇼팽시티는 음악, 루팡시티는 게임, 뭐 앨리스시티는 마법 이런 테마를 가지고 있고, 각 도시마다 그 도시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뭐 게임성, 음악성 이런 건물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반면 해피시티는 현실적이고 직관적인 느낌의 한국의 여러 시대별 도시를 선보였는데, 신촌, 부산, 제주 같은 우리에게 친숙한 도시 풍경을 구현하는 데 힘을 쓴 것 같아요. 확실히 맵의 모양이라든지 나무와 같은 오브제들이 동화나 외계의 느낌을 풍기는 좀 기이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 반면 해피시티는 나무 같은 오브제는 현실적인데 이 계절에 맞게 조금씩 차이가 있고 보더블럭이 예쁘게 잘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시멘트 냄새가 확 나죠. 각 도시마다 있는 건물도 자세히 보면 조이시티는 공상적이고 해피시티는 현실적으로 외형이 나뉘는 모습을 띠고요. 기능에서 차이가 나는 건물은 크게 없는데 도시의 정취, 이런 분위기를 구성하는데 큰 역할을 하는 게 이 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는 조이시티, 아래는 해피시티의 건물인데, 아래 해피시티의 시청은 실제 시청 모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한 현실적인 모습인데, 조이시티는 이게 뭘 표현한 걸까? 이렇게 자세히 보게 되는 그런 독특한 외형을 하고 있습니다. 조이시티는 시내버스로 맵 안에서 이동을 할 수 있고 시외버스로 다른 맵으로 갈 수가 있었는데, 해피시티에서는 지하철로 맵 안을 돌아다니고 기차를 통해서 다른 맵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슈즈몰은 해피시티에만 있었습니다. 유저끼리 결혼을 하게 되면 조이시티는 교회에서 결혼식을 할 수가 있었는데 해피시티는 웨딩홀이 아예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고목나무도 같은 기능을 하지만 외형은 조금 차이가 있죠. 조이시티는 마녀가 길거리에 서 있었는데 해피시티에서는 마녀의 집에 가서 만날 수가 있었죠. 그리고 내 방 디자인도 다 달랐거든요. 조이시티는 확실히 묘한 외계적인 느낌을 풍기는 반면 해피시티는 현실적인 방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피씨를 집비라고 부르게 되는데, 조이시티의 집비는 삐에로를 필두로 외계인, 수인 등의 요란한 외형을 가졌고요. 해피시티의 집비는 대부분 인간형인데 좀 범상치 않은, 좀 특이한 이런 느낌의 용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이시티의 삐에로가 대표적인 집비라면 해피시티에서는 공무원 집비들이 많은 역할을 하거든요. 도대체 공무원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해피시티 집비 중에 이 불타올라를 엄청 좋아했어요. 이름도 특이하고 그래도 일단 집비 디자인은 조이시티가 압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펫 시스템이 있는데, 우선 조이시티의 펫은 조이몬이라고 불리고 키유, 피유, 치유 세 종류가 있고요. 외계에서 왔다고 추정된다는 설정이 있고, 이 삼 단계의 진화 과정을 통해서 진화가 가능했습니다. 한 조이몬당 네 가지 루트로 진화가 가능했고, 다양한 먹이를 주거나 훈련용품을 사용해 말을 하는 훈련 등을 할 수 있었고, 어떻게 육성하느냐에 따라서 지능, 민첩, 감성, 카리스마, 힘, 성향이 결정되고 진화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일단 첫 번째 난제가 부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피우 딱 사고 막 집으로 달려갔지. 근데 웬 알이 하나 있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물어봤지. 부화 얼마나 걸리나요? 한 며칠 걸린대. 몰래 켜놓고 자고 한 다다음 날쯤 부화했나? 방에 딱 들어갔는데 부화하면 어떡하지? 캡처해야겠다 이랬는데 누에고치 돼 있고, 막상 조이몬이 부화해도 제대로 안 키우면 죽어버려. 어린애들 가슴 찢어질 거 생각도 안 하고 이렇게 죽, 죽어있어. 무슨 보석 하나 남겨주고, 보석 어디다 쓰는 거야 하니까 다른 조이몬한테 먹이로 주래. 맞아, 무슨 카세트 테이프로 말, 말하는 거 연습시키고 이랬던 거 기억나고, 진화할 수 있다는 것도 좋은데 이게 습득형으로 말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특이하면서 좋았던 부분이었다.
반면 해피시티는 해피몬이 있었고요. 달피, 째베, 부르봉 이렇게 세 종류가 있었고, 조이몬과 달리 진화나 말하기 기능은 없었고요. 외형 아이템, 기본적으로 티셔츠가 있어요. 코스튬 같은 거 캐시로 사서 입힐 수 있었고, 일정 조건을 도달하면은 이 뷰티 해피몬이라고 외형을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무기나 방어구도 따로 있었고, 바이러스 아지트에서 전투를 할 수도 있었고, 알피지적인 육성 요소를 좀 본격적으로 넣은 컨텐츠였다. 또한 해피몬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 펑이야를 출시하고 굿즈 사업도 다양하게 펼쳤어요. 그러나 해피시티 유저 외에 별 주목을 받지 못했다. 요때 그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단무지라고 해피시티 이 회사에서 게임 포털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아바타도 꾸밀 수 있고 해피시티 사이트로도 연결이 되고 다른 게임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있었는데, 그 단무지 사이트에서 뭘 하면은 해피시티 아이템을 주는 이런 걸 많이 걸었어. 그래서 해피 열심히 했던 유저는 아마 단무지 기억할 수도 있어요. 근데 게임 포털, 채팅 포털 그런 사이트가 굉장히 많았고 굳이 좀 어설픈 사이트를 이용할 이유가 없으니까 잘 안 됐었죠. 조이시티에서 조이몬을 키우고 이랬던 분들이 해피몬을 보면 좀 충격을 많이 받았어. 난, 나 이런 건 못 키워. 조이몬이 확실히 퀄리티도 괜찮고 귀엽긴 한데 일단 키우면 정이 들게 돼요. 달피가 이 달팽이 모양이어서 달피인데 달피가 인기가 진짜 많았고 또 크기가 좀 커가지고 완전 사람 많은 도시 가면은 달피 때문에 사람이 안 보여. 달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째베 키웠는데 표정이 똥해가지고 귀엽게 생겼어. 뒤뚱뒤뚱 걸었던 것 같아. 그리고 부르봉도 인기가 많았어요. 부르봉이 되게 덩치도 크고 부르봉 부르봉 뭐 이런 소리 냈던 것 같은데 맞나? 어쨌든 계속 보면 귀여웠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 패션. 이제 조이시티, 해피시티 둘 다 무료 게임이기 때문에 수익을 내기가 까다롭긴 했었어요. 이런 메이저 게임 느낌은 아니었기 때문에 유료 재화를 구매하는 유저가 확실히 적었죠. 그럼에도 유일한 희망은 이런 캐시 아이템밖에 없으니까. 사실 이게 커뮤니티 게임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외형이겠죠. 여러 가지 출시가 됐고 거기서 큰 차이를 보였다. 두 게임이. 좀 센세이션하게 처음 딱 나온 게 동물옷. 무찬이 미단이는 굉장히 귀엽게 만들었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고 정장 한복 다음으로 많이 입었던 옷이 아닌가. 날개옷. 와, 날개옷은 그 당시에 만 사천구백구십 원 이랬거든요. 입은 유저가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 입으면 확실히 오, 와, 날개옷 부럽다. 그리고 나중에 형광 날개옷을 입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거의 사람들이 오, 괜히 가서 우클릭해서 정보 보고 레포츠복, 파티복 이런 게 추가가 됐었고, 그리고 해피시티는 캐시옷이 좀 자주 많이 나왔었어요. 제일 인기 많았던 게 교복이죠. 교복은 입은 유저도 진짜 많았고, 그러니까 해피시티 배경이랑도 어울리고 깔끔하면서 이 해피시티의 대표적인 코스튬이었다. 그리고 뭐 전통 의상, 소망옷, 이거 외출복 막 이런 식으로 좀 현실적인 부분으로 많이 나왔다. 그리고 변신, 조이시티는 돼지코 아이템을 사용해서 돼지로 변신할 수 있었고, 해피시티는 응가 아이템으로 강아지인 팝으로 변신할 수가 있었죠. 이외에 개뼈 아이템으로 쫑으로 변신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 쫑이 진짜 귀여웠어. 약간 히든 카드 꺼낸 느낌. 이렇게 귀여운데 안 사? 이 개뼈를 염색을 할 수가 있었어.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색깔의 쫑이가 되는 거예요. 유저들이 쫑이를 되게 좋아했어요. 막 모션이 귀여웠어. 형광 쫑이로 다닌다? 저 사람 해피 좀 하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해피쫑이라고 막 기능도 넣을 수 있어요, 안에. 그래서 하나 둘씩 추-, 이렇게 세트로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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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마지막에 황제쫑 두둥 이랬었죠. 이렇게 조이시티와 해피시티에 비교해서 보니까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고요. 앞으로 누군가 조이시티 해피시티 뭐가 다른 거야? 물어보면 탁 이 영상을 보내주면 됩니다. 앞서서 조이시티가 이 조이타운과 해피시티를 분리해서 개발하고 출시하겠다 발표를 했었던 만큼 이 조이타운 출시 이후에, 어, 해피시티의 출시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조금 더 응원하는 마음으로 기다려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좋은 소식 기다려보겠고, 저는 또 다음에 만날게요.